사업을 시작하면 소득세, 법인세 등 다양한 세금을 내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픈마켓 판매자들이 가장 자주 접하는 세금 중 하나가 바로 부가가치세입니다. 상품이나 서비스를 사고 파는 매 순간 해당 가격에 부가가치세가 포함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부가가치세는 자주 접하면서도 그 개념이 복잡하고 까다로워서 많은 판매자들이 익숙해지기 어려워하는 세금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G마켓 옥션 판매자 교육센터에서 매주 진행되고 있는 라이브 교육 중에서도 가장 큰 관심을 받은 주제가 바로 이 부가가치세였습니다. 오늘은 판매 고객님들이 특히 어려워하고 가장 궁금해하는 부가가치세에 대해 기본 개념부터 일반과세와 간이과세의 차이까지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부가가치세의 의미. 먼저 부가가치세란 무엇일까요? 부가가치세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할 때 발생하는 부가가치에 대해 부과되는 세금을 의미합니다. 즉, 물건이나 서비스의 생산, 가공, 판매 등 판매를 위한 모든 과정에서 창출된 부가가치에 대해 부과되는 세금이죠. 예를 들어 A 제빵사가 밀가루를 20만 원에 구매해 이를 활용해 케이크를 만들어 50만 원에 판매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경우 새롭게 만들어진 30만 원의 부가가치에 대해 10%의 세율이 적용되며 그 결과 3만 원이 부가가치세로 계산됩니다. 여기에 사업자라면 부가가치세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공식이 있습니다. 바로 매출세액, 매입세액입니다. 매출세액은 물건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면서 발생한 매출액의 부가세이며 매입세액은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면서 지불한 매입액의 부가세를 뜻합니다. 이를 A 제빵사의 사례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A 제빵사는 부가세를 포함하여 밀가루를 22만 원에 구매하고 케이크는 55만 원에 판매했다고 가정하면 매출세액은 케이크 판매 시 포함된 부가세로 5만 원, 매입세액은 밀가루 구매 시 지불한 부가세로 2만 원이 됩니다. 결국 A 제빵사가 납부해야 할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액 빼기 매입세액으로 계산되며 5만 원에서 2만 원을 뺀 3만 원이 되는 것이죠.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의 비교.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는 업종과 매출액에 따라 구분되는 사업자 유형입니다. 이 두 유형은 소득세나 원천세에서는 차이가 없지만 부가가치세에서는 차이가 있는데요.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의 차이점과 부가가치세 계산 방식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간이과세 제도는 소규모 영세 사업자의 조세 부담을 완화하고 납세 편의를 돕기 위해 도입된 제도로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간이과세자로 적용될 수 있는데요. 부가가치세법에 따르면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를 구분하는 기준은 연매출 1억 400만 원입니다. 연매출이 1억 400만 원 이상이거나 간이과세자로 등록할 수 없는 업종 또는 지역에 해당한다면 일반과세자로 등록해야 합니다. 반면 주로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며 연매출이 1억 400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는 간이과세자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연 매출 기준은 해당 개인 사업자가 운영하는 모든 사업체의 매출을 합산한 금액이라는 것입니다. 여러 사업체를 운영할 경우 모든 사업체의 매출을 합쳐서 1억 400만 원을 초과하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 간에는 다음과 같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매출세액 계산 방식입니다. 일반과세자는 공급가액의 10%를 계산하며 간이과세자는 공급대가의 업종별 부가가치율과 10%를 곱해 계산합니다. 여기서 공급가액은 부가세가 포함되지 않은 상품 및 서비스의 가격을, 공급대가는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을 뜻합니다. 매입세액 공제 방식 또한 다릅니다. 일반과세자는 매입세액을 전액 공제받을 수 있지만 간이과세자는 공급대가의 0.5%를 곱한 만큼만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부가가치세의 납부세액 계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과세자의 경우 납부세액은 매출액의 세율 10%를 곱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뺀 값으로 계산됩니다. 반면 간이과세자의 경우 납부세액은 매출액의 업종별 부가가치율과 세율 10%를 곱한 값에 공제세액을 뺀 값으로 계산됩니다. 여기서 공제세액은 공급대가의 0.5%를 곱한 값입니다. 예시를 통해 더 쉽게 이해해 볼까요? 한 판매자의 매출액 공급대가가 11만 원, 매입액의 공급대가가 5만 5천 원이며 업종별 부가가치율은 20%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과세자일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출세액은 공급가액 10만 원에 10%를 적용한 금액으로 10,000원입니다. 매입세액은 공급가액 5만 원에 10%를 적용한 금액으로 5,000원입니다. 이를 통해 납부세액은 10,000원에 5,000원을 뺀 5,000원으로 계산됩니다. 다음으로 간이과세자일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출세액은 공급대가 11만 원에 업종별 부가가치율 20%와 세율 10%를 적용한 금액으로 2,200원이 됩니다. 여기에 공제세액을 적용해야 하는데 공제세액은 매입액의 공급대가 55,000원에 0.5%를 곱해 계산되므로 275원이 됩니다. 이에 최종 납부세액은 2,200원에서 275원을 뺀 1,925원이 됩니다. 이처럼 사업 규모와 업종에 따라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로 나뉘며 부가가치세 계산 방식 및 세금 처리 절차도 다르게 적용됩니다. 따라서 이를 잘 이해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방식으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간이과세와 일반과세의 차이점 및 각 유형별 부가가치세 계산 방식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간이과세와 일반과세 중 어떤 선택이 더 나은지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간이과세 제도의 장점과 단점을 더욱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간이과세자의 장점. 첫 번째, 낮은 부가가치세율. 일반과세자는 10%의 세율이 적용되지만 간이과세자의 경우 1.5에서 4%의 부가가치세율이 적용되는데요. 매출세액의 5%에서 30%만 신고하고 납부하기 때문에 일반과세자에 비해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 부가가치세 신고 횟수. 부가가치세 신고는 사업자들이 가진 고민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번거롭고 꽤 부담되는 일인데요. 일반 과세자의 경우 6개월을 과세 기간으로 하여 1년에 2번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를 해야 하죠. 하지만 간이과세자는 1월 1일부터 12월 31일에 대한 세금을 다음 해의 1월 1일에서 1월 25일 안에 한 번만 신고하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부가가치세 납부 면제. 간이과세자의 경우 매출이 적으면 부가가치세 납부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연매출이 4,800만 원 미만이라면 부가가치세 납부가 면제되고 세금 계산서 발급의 의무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연매출 4,800만 원 이상 8천만 원 미만일 경우 납부 의무와 세금 계산서 발급의 의무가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간이과세자의 몇 가지 장점을 살펴봤는데요. 간이과세자의 장점만 보고 나는 간이과세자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제 알려드릴 간이과세자의 단점에 대해 살펴보고 나에게 더 잘 맞는 상황을 고려해 간이과세자가 될 것인지 일반과세자가 될 것인지 생각해보세요. 간이과세자의 단점. 첫 번째, 매입액 공제. 간이과세자는 매입액의 0.5%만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과세자의 경우 물건을 구입하면서 받은 매입세금 계산서상의 부가가치세액을 나중에 전액 공제받을 수 있는데요. 간이과세자는 통상 1.5%에서 4%의 낮은 세율이 적용되는 대신 사업에 필요한 물건 매입액의 0.5%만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신규 판매 고객은 사업 초기이기 때문에 매출보다 매입이 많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매입세액이 매출세액보다 많을 때 일반 과세자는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을 수 있지만 간이과세자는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에서 설명드렸듯이 연매출 4,800만 원 미만인 판매 고객님은 세금 납부의 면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세금 계산서 발급 불가. 일반 과세자는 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습니다. 간이과세자 중에서 신규 판매 고객 또는 직전연도 매출액이 4,800만 원 미만인 판매 고객님은 세금 계산서 발급이 불가능한데요. 판매 고객님의 상품을 구매한 거래처에서 세금 계산서 발행을 요청할 때 불가능하다면 거래처에서 상품을 구매하며 부담한 매입세액을 공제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거래처 확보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에 대해 알아보다 보면 신규 판매 고객은 간이과세자로 등록하는 게 일반적으로 유리하다고 말하지만 업종과 초기 투자 비용의 규모, 그리고 세금 계산서 발행 유무의 중요도에 따라 일반과세자가 유리할 수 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상황에 따라 판매 고객의 기준에 따라 꼼꼼하게 확인하고 검토한 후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 문제를 결정해야 하죠. 간이과세자의 장점과 단점 꼭 숙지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간이과세자 일반과세자 전환 방법. 간이과세자에서 일반과세자로, 일반과세자에서 간이과세자로 전환은 자동으로 된다는 점 아셨나요? 직전 연도 매출액이 1억 400만 원 이상이 된다면 간이과세자의 상태라고 하더라도 자동으로 일반과세자로 전환이 됩니다. 반대로 매출액이 1억 400만 원 미만이라면 일반과세자에서 자동으로 간이과세자로 전환되죠. 매출이나 여러 조건상 간이과세자에 해당하더라도 일반과세자로 직접 전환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홈택스나 세무서를 직접 방문하여 간이과세를 포기하고 일반과세로 신고하는 것인데요. 직접 전환하고 나면 다음 3년 동안은 간이과세자로 재변경이 불가능하니 이 점 유의하셔서 일반과세자로 전환하시면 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시기 알아보기. 간이과세자의 장단점과 간이과세자, 일반과세자 전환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간이과세자의 장점에서 부가가치세 신고를 1년에 한 번만 하면 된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렇다면 일반과세자는 언제 신고하고 납부하는지, 간이과세자는 언제 신고하고 납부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과세자는 6개월에 한 번씩 1년에 두 번 부가가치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의 과세를 7월 1일에서 7월 25일 사이에 신고하고 납부해야 하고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과세를 다음 해의 1월 1일에서 1월 25일 사이에 신고하고 납부해야 합니다. 간이과세자는 1년을 과세기간으로 부가가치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과세를 다음해 1월 1일에서 1월 25일 사이에 신고하고 납부해야 하는데요. 간이과세자라고 하더라도 1월에서 6월 중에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다면 일반 과세자처럼 7월 1일에서 7월 25일에 부가가치세를 신고하고 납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 신고기간 내에 납부하지 못했을 경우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발생하니 신고 및 납부 날짜를 꼭 기억해서 잊지 말고 신고 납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많은 판매자분들이 복잡하게 느끼는 부가가치세와 간이과세, 일반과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맞는 사업자 유형을 잘 선택해 세금을 효율적으로 관리해보세요. 특히 오픈마켓 판매자라면 꼭 알아야 할 필수 상식이니 앞으로의 판매 활동에 적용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로써 G마켓 옥션 판매 고객님들의 세금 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이번 G러닝 인사이트를 마치겠습니다.